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이 도움을 받거나 혹시라도 어, 수익이 나신 분들이면 가끔씩 후원해 주시면 이 채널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려요. 자, 오늘 시간 외에 특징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앤케이바이오입니다. 엘앤케이바이오. 제가 엘앤케이바이오 삼월 십칠일부터 요거 관심 가지라고 말씀드려서 그 다음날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 이후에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또 분석을 해드렸어요. 어, 이 엘앤케이바이오는요, 제가 예전부터 잘 알고 있는 주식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어, 몇 번이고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음, 뼈 관절에 있어서는 음, 꽤 괜찮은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잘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렸습니다. 제가 장기적으로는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솔직하게 개미 안 타고 세력들이 이렇게 간다라 그러면은 전고점까지 육만 원까지도 장기적으로는 갈 수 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언제인지는. 자, 예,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까요? 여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날 요거 분석 영상 한번 보세요. 요거 보시면은 어, 차트 분석해드렸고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어떻게 했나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제가 알기로는 어, 뼈 관절 쪽에서는 그래도 꽤 괜찮은 경쟁력을 갖고 있는 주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음, 장기적으로, 저는 장기적으로 지금 매수를 하셔서 어, 예를 들면 내일 삐쭉해서 눌리면은 좀 눌린다 그러면 매수를 하셔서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주식입니다. 근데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요거 이날 때 시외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렇게 삐쭉하고 눌리면 매수하, 매수하셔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차트가 어떻게 됐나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이날 때 상승하기 전날에 이렇게 코멘트 드렸고요. 요날. 그래서 요거 요 파동 드셨겠죠? 그런 다음에 이날도 시외 상한가 나왔을 때 이거 눌리면은 이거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업은요, 제가 꽤 괜찮은 기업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그날 어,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어, 이 당기순이익이 이게 손실이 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지는 말으셔라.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리스크는 저는 이거보다는요, 어, 거래량이 유, 유통 주식수, 유동 주식수가요, 천백만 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삼만 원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어, 큰 금액을 막 뭐 오천만 원씩 한 스무 분 정도와 뭐 이렇게 넣었다고 치면은 세력들이 금방 알아채 가지고요, 요거 물량 다 뺏기면 이거 안 가고 이렇게 다시 내려버리는 거, 이게 두려워서 솔직하게 큰 금액으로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이 기업이 꽤 괜찮은 기업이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어 제가 중장기적으로 이거 들고 가시라 그랬잖아요. 저는 요 삼만 원까지는 적어도 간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요, 나중에 매출 가시화가 되면은 저는 이 전고점까지도 뚫을 수 있는, 어, 여기 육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감히, 어, 예상을 해봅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잘하는 주식이라 그랬죠? 저는 여기서부터 매매하던 주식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였나요? 여기서부터 매매를 해가지고 저는 여기에서 털렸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에서 매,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털렸어요. 솔직하게. 여기 장대 음봉 떨어진 날 있죠? 이날. 좀 아까운데요. 저도. 요날 있죠? 요날 털렸어요. 저는. 요 저점을 깨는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이게 다시 들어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더니 와, 더 많이 쌌어요. 아, 좀 아까운 주식이긴 한데 요거에 대해서 그만큼 좀 저는 좀 알고 있었던 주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꽤 괜찮게 갈 것 같고요. 근데 요번에 지금 좋은 뉴스가 떴어요. 시간외에서. 어, 수출, 미국이라는 기, 미국이라는 나라에, 미국이 의학이 발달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보다. 그런 나라에 저희가 수출을 하는 거예요. 미국에 대한 수요도 엄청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보면은 한 구억 팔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이제 점점 늘어갈 거란 말이죠. 에프디에이 승인을 두 가지인가 세 가지인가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매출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매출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출은 우상향할 것이며, 그 다음에 얘가 내일 점상을 가도 저는 무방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조금 장기적으로 투자해 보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꽤 괜찮은 기업이니까 한번 이렇게, 어, 투자 한번 해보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은요, 요거 내일, 요즘 추세가 그렇잖아요. 상한가, 아니, 시외 상한가 간 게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제가 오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어저께 다스코나 음, 혜인 뭐 이런 거 설명할 때 조일알미늄 제가 설명해 드렸죠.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매집봉이 뜨는 경우가 되게 많다 말씀드렸죠. 오늘 다스코, 자, 이런 식으로 음봉 이렇게 시외 상한가 간 것들이 이렇게 음봉으로, 어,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 얘는 많이 들어 올렸네요. 시-, 혜인은 많이 들어 올렸네요. 그리고 조일알미늄 설명 이 영상 찍어드렸을 때도 이렇게 음봉 매집이 뜨는 게 요즘 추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렸을 때 다시 이렇게 떨어지지 않은 이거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 이렇게 매수해서 요 파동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일알미늄도 지금 요 박스권 요게 떨어지지 않으면 요거 다시 갈 수 있는 주식이에요. 요런 식으로 엘앤케이바이오도 내일 혹시라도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은 내일 음봉 이러고 이렇게 떨어져라 기도를 하세요. 기도. 그러면 정말 이거 매수하시고요. 여기 육십일선 일단은 이탈하지 않으면, 육십일선이 아니라 여기 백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요거는 간다. 근데 음봉 한 다음에 너무 개미 많이 타면은 또 이렇게 뺄 수도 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렇게 강조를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또 매수를 하시면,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적은 금액으로 이렇게 혹시라도 음봉이 뜨면 매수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성공 투자하시고요. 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